여기 차 끌고 올라가서 찍은 거 못 봤어요?
여기 아저씨가 지금 저 손톱으로 이렇게 한 거는 이런 거는 어떻게 하세요?
다 찍었어요, 담벼락.
이런 건 어떻게 해요?
다 찍은 게 지금 원래 다 나오고 있는데 뭘 여기가 뭐 대단한 거라고.
이거는 112 신고하시면은 정식 접수해서 저희가 사건 처리해드릴 수 있습니다.
뭘 그러시고요?
없어요. 완전히 깡패예요.
예, 이 사람 누군지 다
반말하고 욕하고 폭력 쓰고
예절이 없어.
봐놓으세요. 이 사람 누군지 다 봐놓으세요. 나중에 도망칠 수 있으니까.
뭐 하는 사람들인데 마음대로 폭력을 쓰고 반말하고.
지역경찰 이거 이런 사람.
이 12명의 해외 종업원들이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곳에서 24시간 동안 합심센터를 잠복 수사를 하는 그런 추적자 활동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 선포식을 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
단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우리는 사법적 공판을 열어서 종업원들이 공판을 받아서 자기의 자유 의사를 발표해야만 우리는 이 사건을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접견을 신청하려고 합니다. 당연히 자진으로 온 북한의 국민이라면 동포로서 괜찮은지 지배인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. 정말 여기 있는지, 독방에 갇혀서 정말 간첩을 강요받고 자백을 받고 있는 상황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접견을 신청해서 이분들이 어떻게 있는지 좀 파악해 볼 생각이고, 이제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이 안에 있는 12명이 소리라도 들을 수 있게 밤새서 외치고 이름도 부르고 탈북자 인권을 지킬 수 있도록 먼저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 민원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가하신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냥 내고만 나오면 나오는 거예요.
나는 우리 정보경찰에서 뭐 신경하고 잘하는.
같이 들어가요.
우선 뭐 8월 1일부터 이제 시작은 했고 오늘이 11일째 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국정원 내곡동에 있는 국정원 그 본부 <laughs> 거기서 앞마당에서 지금 노숙농성을 계속 해오고 있고, 어쨌든 이 기획탈북 의혹 사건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어쨌든 압박을 하고 이런 정치 개입이나 이런 것을 뿌리 뽑으려고 좀 국정원 앞에서 우선은 농성을 하면서 뭐 노숙하면서 뭐 아침 출퇴근 1인 시 선전전, 그리고 뭐 추적 활동이라고 해서 약간 농락하는 것들도 많이 하고 뭐 그리고 지금 뭐 육교에서 저희가 뭐 1인 시위하면서 몸싸움이 굉장히 커져가지고 거기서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주되게 싸움이 됐었는데, 그렇게 좀 싸우면서 좀 많은 분들이 그래도 SNS 상으로는 좀 아셨던 것 같고, 오늘은 그래서 진짜 12분이 갇혀있는, 어떻게 보면 사실상 외부랑 전면 차단된 상태에서 125일째 계신 상황이라서, 이게 기획탈북 의혹 사건 때문에 사건은 만들어졌더라도 정부에 의해서 만들어졌더라도 그 피해자는 이 탈북자분들이거든요. 근데 이분들뿐만 아니라 그 전에 탈북자들의 인권도 굉장히 여기서 자백을 강요당하고 고문 협박에 독방에서 지낸다는 증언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12명도 분명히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고, 그런 데서 20대 초중반에 정말 동포들 나이 어린 그 여성들을 우리 남북이 한민족으로서 우리 최소한 이 탈북자가 이 분단에서 만들어지는 것도 가슴 아픈 건데, 남한에서는 완전히 정말 인권이 바닥으로 짓밟히는 상황에서 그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 수용이 장기화되는 상황을 이것부터도 먼저 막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우선 합심센터에서 24시간 잠복 수사를 하고, 또 내일은 바로 또 국정원 가서 14일까지 계속해서 농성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
그 국정원 감시단 처음 했을 때하고 지금 이제 이번에 두 번째 할 때하고 국정원 측의 어떤 반응이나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어요?
그때는 이렇게 뭐 좀 강압적으로 나오진 않았었어요. 그때는 저희가 뭘 하든 그냥 제지 정도지 그냥 말싸움하고 끝나고 했는데, 지금은 거의 완력으로 아예 좀 마스크 끼고 완력으로, 그래서 몸싸움이 엄청 심해졌던 것도 있는데, 어쨌든 지금 이 사건이 그때보다도 오히려 그 내부적으로도 더 이상 막 알려지기를 꺼려하는 그런 게 있나 싶고요. 얼마나 이 국정원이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조마조마하는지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국정원이 혐의를 벗기 위한 방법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니, 뭐 당연히 그냥 공개적인 기자회견을 해도 되고, 그냥 변호인 접견만 하게 해서도 우리 시민사회 관련된 대책위의 변호인이 12분만 만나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끝나는 건데, 유엔에서 지금 수사에 착수했다는 기사가 나오는 걸 봤는데, 점점점 이게 커지는 상황에서 이거는 국정원과 정부가 키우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이 집회하기 전에 약간 마찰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상황 얘기 좀 해주세요.
완전히 뭐 선글라스 마스크 끼고 와가지고 또 보자마자 저희가 지금 사진 찍는데 여긴 사진 촬영 금지 표시도 없어요. 국정원은 다 표시라도 있거든요. 그래도 찍어도 그 뭐 협의하에 찍는데 여기는 표시도 없는데 찍자마자 반말하고 욕을 했어요. 욕을 하고 그 다음에 마찰이 생기면서 아예 손 잡으면서 지금 저희 피까지 나면서, 여기는 거기보다 더 한 걸 느꼈어요. 솔직히 지금 이게 뭐 굉장히 지금 불법적으로 폭력을 행사한 거라서 그 고소를 당장 내일이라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,
우리 그 네티즌들이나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어떤 게 있을까요? 관련해서?
네, 우선은 이게 아시다시피 굉장히 좀 대중적으로 많이 좀 가라앉아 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때 집단 탈북 한 번 4월 8일에 정부에서 막 대북 제재 효과니 뭐 이러면서 총선용으로 이용하려고 떠들고 나서 아예 모든 언론이 다 잠적하고, 그 이후에 그나마 좀 진보적이란 언론들이 한두 번씩 다루긴 했는데 그 다음에는 다른 언론들에서도 거의 이제 없는 상황이라서 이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좀 검색도 하시고, 이후에 이 재판 과정이나 또 다시 인신구제 청구 심판이 이제 진행될 상황이거든요. 그런 데에서 또 다시 비공개 재판을 하는데 국정원이 출석을 거부한다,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저는 국민들이 정말 관심 갖고 함께 싸워주셔야 우리나라가 이제 전 세계에서 마치 정말 납치국가, 테러국가로 지금 찍힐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는 걸 지금 정부와 국정원이 만들고 있어서 이거는 국민으로서 용납할 수도 없는 거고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그대로 두고 볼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이제 관심 가지고 인터넷 SNS 상으로 많이 알려주시고 지인분들에게도 함께 관심을 갖고 행동에 나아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